자, 롤의 정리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백삼십삼 페이지에 있는 것입니다. 롤의 정리라고 하는 거, 롤이라고 하는 건 수학자예요, 수학자. 십이 세기 인도의 천문학자 바스카라였고, 롤의 정리를 처음 언급한 거죠. 롤이라고 하는 정리를. 프랑스의 수학자 롤이 이거를 정리를 처음으로 엄밀하게 다뤘다는 거죠. 이런 정리를 다룬 사람은 시작은 바스카라지만 실제로 이렇게 정리하고 엄밀화시킨 사람은 롤이다. 롤. 프랑스의 수학자 롤. 자, 그럼 뭐냐 하면 음, 함수 에프엑스가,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야겠죠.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어야 돼. 기본 조건은 연속. 그 다음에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는 뭐가 돼야 돼? 미분 가능해야 돼. 미분 가능. 그럴 때 뭐가 성립하냐? 이 그림처럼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아지면, 같아지면 에프프라임 씨가 영이 되는, 에프프라임 씨가 영이 된다는 건 기울기가 영이 되는 겁니다. 그 의미로 보면 여기 보면 A와 B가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 이 사이에서는. 그럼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에프비가 같다고 했죠. 그러면 에프프라임 씨가 영이 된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접선이야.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 C라고 하는 게, 그죠? 이렇게 C라고 하는 게, 여기 C, C라고 하는 게 어디에 존재하냐면은 열린 구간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니. 이렇게 되면 C라고 하는 게 열린 구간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존재. 적어도 한 개니까 한 개가 존재할 수도 있고 뭐 몇 개가 존재할 수도 있겠죠. 얘 같은 경우 영이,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접선은 몇 개? 한 개, 두 개, 두 개 존재하죠. 얘 같은 경우는, 그죠? 어. 이것을 뭐라고 한다? 그렇지, 롤의 정리라고 한다. 문제 일 번을 보면 에프엑스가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주어져 있고, 닫힌 구간 일, 일과 이에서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해요. 이 함수는. 그럴 때 뭘 찾는 거냐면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의 값을 구해줘라 그랬어요. 자, 그럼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의 값을 구한다라고 하는 건 뭘까? 라고 보면 이 함수에 일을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죠. 계산 얼마가 돼? 영이 되죠. 그렇지. 그럼 에프 이는 이 대입하면 이는 사, 삼이 육 플러스 이는 얼마가, 어? 영이 나오네. 어? 에프 일의 함수값하고 에프 이의 함수값이 어때? 같지요? 같으면 반드시 뭐가 존재한다 그랬죠? 에프프라임 씨가 얼마가 되는죠? 영이 되는, 그죠? 이 C가 어디에? 그렇지. 열린 구간 일 콤마 이에 존재한다 그랬죠? 이 C를 찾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건 뭘 찾아야 돼? 미분계수. 위에 있는 걸 미분하자. 에프프라임 엑스. 엑스제곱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되지요? 자, 얘가 C를 대입하면 돼. 에프프라임 C.
이 씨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그죠? 얘가 얼마가 되는? 영이 되는 c를 구해주기만 하면 돼. 즉 이 씨 마이너스 삼이 얼마다? 영이다. 이항해주면 이 씨는 삼이 되죠. 그럼 c는 얼마 돼? 나눠주면 그렇지, 이분의 삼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일 번의 롤의 정리에 만족하는 c는 이분의 삼이다. 자, 이 번도 보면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주어져 있고 닫힌 구간 영 콤마 이에서 얘는 연속이 되면서 열린 구간 영 콤마 이에서 미분이 가능하지요. 자, 뭘 물어보는 거냐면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는 거야. 우리 확인을 해봐야 돼. 에프 영일 때하고 에프 이일 때가 같아지는지. 롤의 정리는 어, 구간에서의 양 끝에 있는 값이 같을 때 그게 성립한다고 했죠. 자, 영을 대입하면 영, 영, 일만 남네. 에프 영은 일이네. 자, 이 대입해 볼까요? 에프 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사, 이, 팔 플러스 일. 어, 얼마가 나와? 어, 일이네. 결국 어떻게 돼요? 에프 영과 에프 이가 어때? 서로 지금 보니까 같죠? 어, 같아. 그렇게 되면 뭐가 존재한다 그랬죠? 그렇지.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 되는 이 c가 반드시 영 콤마 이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미분계수 구해줘야겠죠. f prime x 구해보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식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 씨에서 미분계수니까 f prime c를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럼 삼 씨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된다. 자, 그러면 삼 씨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얼마가 되는 거? 영이 되는 c값만 찾아주면 되겠네. 그럼 삼 씨의 제곱은 사가 되고 c의 제곱은 나눠주면 삼분의 사가 되겠죠. 자, c는 어떻게 될까? 그러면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사 이렇게 된다. 자, 얘를 뭐 유리화 해주면, 그죠? 어, 유리화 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어떻게 되냐면은 삼분의 삼, 이니까 이 루트 삼이 돼요. 그죠? 이 루트 삼. 그러면 둘 다냐? 아니지. 어디에 이 c는 영과 이 사이에 있는 걸 찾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 내릴 때 c는 삼분의 플러스만 되니까 이 루트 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